근데 막 엄청 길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리고 막 신년 얘기랑 막 이렇게 좀, 좀 진지한 얘기하고 그리고 아니 무슨 갑자기 시상식을 한다는 거예요. 작년 한 해 동안 뭘 수고해주신 여러분들께 뭐 시상을 준비했습니다 막 해가지고 막 갑자기 상장을 막 들고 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진짜 시상을 한다고? 그래서 이제 완전 기대하고 있었거든요. 랜덤으로 막 한 명씩 나가더라고. 빨리 나가고 싶은 거야. 나도 빨리 상장 <laughs> 받으러. 아 또 약간 관종력 생겨가지고 나가고 싶은데 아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갑자기 상장 아일라 하셔가지고 와 하면서 나갔거든? 근데 상, 상 이름 오지상. 이 사람은 에고그램 테스트 결과 의리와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위시스 리더로서 바쁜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아 이 노래 져가지고 아 오지상 아 오지상 이래가지고 갑자기 갑자기 머리가 약간 지끈 <laughs> 지끈 아니 무상이 약간 상상 그 이상 막 이런 거였거든? 그래서 약간 나도 그런 거가 올까? 약간 기대하고 있었는데 <laughs> 아씨 나만 나만 오지상인 거야! 오지상 했는데 아씨 나잖아. <laughs> 주섬주섬 이러고 나갔다고. 그래가지고 받아, 받았는데 이제 뭔가 그냥 들어가기가 뭔가 머쓱해가지고 예상 받은 다음에 감사합니다 하고 우선 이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준 우리 무상 그림프로덕션 식구들 식구분들 그치 지몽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러면서 혼자 수상소감을
지몽 진짜 감동적인 수상소감 오.
<laughs> 그러고 혼자 자리로 들어갔죠. 그래서.